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식의 전개식에서 엑스와이의 계수가 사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이 식을 한 번 더 적어 볼게요. 엑스 마이너스 삼, 와이 마이너스 사 그리고 x 플러스 ay 플러스 일, 이 두 일차식을 곱하는 겁니다. 이 곱했을 때 전개식에서 엑스와이의 계수가 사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이걸 다 전개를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는 없죠. 엑스와이 계수가 사니까 전개했을 때 엑스와이가 나오는 항만 우리가 조사를 하면 되죠. 자, x하고 뭘 곱하면 돼요? 이렇게 곱하면 엑스와이 항이 나오죠. 곱하면 에이엑스와이, 그리고 이것은요, 이렇게 곱하면 나오잖아요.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이렇게 됩니다. 분배 법칙을 해서 엑스와이가 똑같이 곱해져 있으니까요. 엑스와이를 이렇게 빼낼 겁니다. 그러면 여기 남는 건 a 남죠. 그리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남아요. 즉 엑스와이의 계수가 a 마이너스 삼입니다. 이 계수가 얼마다라고 했냐면 사라고 했죠. 이것이 사가 되니까 구하는 a의 값은 칠이 됩니다.